오늘 이 닭가슴살로 장조림을 만들어 보려고요. 그럼 재료 손질 먼저 하겠습니다. 지방을 분해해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양파는 좀 많이 넣겠습니다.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큼직큼직하게 썰겠습니다. 냉동실에 있는 닭가슴살 이렇게 활용해서 장조림으로 만들면 네, 운동하고 나서 먹기도 좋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음, 밥 없이 그냥 먹을 수 있게 짜지 않게 할 거예요. 장조림 하면 좀 짠 느낌이 있잖아요. 네, 짜지 않게 네, 밥이 없이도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 많이 익히지 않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통으로 마늘, 계란, 메추리알, 뭐 취향껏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요거는 이제 봐가면서 물량을 맞추시면 돼요. 살짝 잠길 정도로 네, 물 먼저 한, 일단 간장, 네, 한 스푼, 두 스푼 충분해요. 네, 지금 이제 팍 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스푼 끓이면, 끓으면 이제 불을 약한 불로 좀 졸여줘야 돼요. 장조림 좀 오래 졸이잖아요. 근데 그건 여기는 살짝만 졸일 거예요. 감사히 먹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완전 강추.